대박 흔들려.
떨어지는 느낌이 좀 많이 나. 난 이거, 나 이거 보고 있어야 되겠다. 딴 데 생각했지.
자, 오늘은 우리 어디 가지?
중산빠루야.
아, 그 아동복 도매시장 중산빠루를 가볼 거고요.
애기 옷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다섯 살, 세 살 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애기들한테 선물해 주려고 그 완구 도매시장 거기, 어, 장난감 파는 도매시장 거길 갈 거거든요.
장난감.
이름을 갑자기 까먹었는데 <laughs> 거기는 이유시장보다는 좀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처럼 그냥 소량으로 뭐 한두 개 이렇게 구입하는 사람들은 이제 들려가지고 사기도 괜찮을 거고, 샘플용으로 사입하기는 거기는 괜찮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거기를 갔다가 또 시간이 되면은 가죽 파는 그런 시장을 둘러볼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기야
어?
너무 어색하지?
그래서 하면서 그런 말 하는 이유가.
<laughs> 아무튼 오늘은 좀 편안하게 이제 둘러볼 계획이에요. 만약에 시간이 되면은 다른 쇼핑센터도 시장 조사를 가볼까 싶은데 아마 짐도 많고 너무 무거워가지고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나중에 뵈어요. 텅텅 비어가지고 그쵸.
어. 우리 되게 이거 많이 꽁꽁 말고 이거 C잖아.
장사가 안 되니까.
우리 A죠, A. 우리 A죠.
아, 예쁘다. 이거 무슨 돌들이지? 초코아치.
코치 아이가? 이거 그거 아이가?
우와, 이거 예쁜데? 수석?
우리 너무 저런 거.
오, 여기가 리완광창 안에 보석 파는 곳입니다. <laughs> 찍다 걸려 혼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이렇게 보석이 있고, 보석도 근데 등급에 따라서 가격이 다 다를 것 같기는 하거든요. 쪽으로 가면 상가 문 닫은 데도 있고, 이거는 침수정 루틸 쿼츠거든요. 요것도 캐럿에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와, 이거 봐봐. 이거 진짜 좋다.
이게 이백육십팔이야. 저희가 이게 백구십구야.
뭐야?
요게 백구십구라고.
이거 뭐 갈까?
안 물어봐.
이런 거 되게 심한데?
응, 뭐 이거.
나
미치.
어, 영화 찍고 있대, 영화 찍고 있대, 뭐야?
우와.
그쵸, 이거 영화, 영화야.
대박. 아저씨. 여행자 너무 비싼 거 놓고 올까? 미쳤나 보네, 아저씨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사고 나서 돈, 돈을 못 받는다.
근데 공짜단 거 아니니까. 길도 없는데 이거 일방통행길을. 음.
걔도 아까 천만 원 갖다가 갖고 말았는데 뭐.
그 정도 금액 갖고 일부러. 오.
그 질레 그걸 해라, 질레 그거. 아, 요새 그 아까 오늘 한전에서 전화 왔더라고.
아, 아, 잠깐만. 저 역주행 완전 장난 아닌데, 지금.
이사 갔냐고.
아, 대박. 죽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한국 돌아가는 날이고요. 아, 화장을 안 했더니 얼굴이. 어, 오늘은 이제 시간이 조금 남아서 오전에는 신발 도매 시장을 가보려고 하거든요. 이름이 뭐더라? 이름은 까먹었는데 아무튼 여기서 택시를 타고 잠깐 들렸다가 저희가 그 아시아나 직항을 타고 가기 때문에 오후 한 시까지는 공항을 그 전에는 들어가야 돼서 아마 잠깐만 돌아보고 가려고 지금 계획 중이거든요. 오전에 이렇게 저희 첫째가 뭐 중이염이 온 건지 이비인후과를 갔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워킹맘으로서 또 이렇게 일하면서 해외 나오는 게 이게 남들이 볼 때는 뭐 여행 다니면서 되게 좋겠다고 이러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만삭일 때도 이렇게 첫째 데리고 막 출장 가기도 했고, 첫째 때도 임신 중에도 뭐 해외 출장 가기도 하고, 근데 그게 절대 쉽지가 않더라고요. 특히 이제 아기가 어리거나 뭐 임신을 한다거나 그런 상황에서는 무거운 짐도 들어야 되고 막 걷기도 많이 걸어야 되고 뭐 음식도 그렇고 그래서 조금 힘든 부분이 많았었어요. 이렇게 어저께는 또 애들이 소풍을 갔기 때문에 제가 도시락도 못 사주고 뭐 원래도 엄청 잘 챙겨주고 이런 엄마는 아니지만 조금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오늘 가서 많이 안아주려고요. 나중에 신발 도매시장에서 봐요.